현직 대통령을 내란죄 혐의로 구속 기소하는 초유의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물론 굉장히 화가 나고 침통한 상황이지만 우리가 이 상황을 그저 감정적으로만 대처할 수는 없기 때문에 이성적으로 현 상황을 어떻게 바라보는 것이 좋을지 한번 분석해 봤습니다. 내용을 함께 보시죠. 계엄령 이후에 박종근 특전사령관, 이 사람 정말 오랫동안 기억에 남을 만한 그런 사람인데 과연 3스타 군인이 맞나 질질 짜고, 최근에 이 사람이 국회의원을 뺀 게 아니라 요원들을 빼라고 했던 자기의 말을 김병주가 옆에서
전임 장관으로부터 국회의사당 안에 있는 인원들을 의원들을 밖으로
국회의사당 안에 있는 인원들을 의원들을 밖으로.
이렇게 좀 빼내라.
의원들을 뽑아내라.
지시를 예.
국회의원들을요. 본회의장에 있는 국회의원들을 밖으로 끌어내라.
예.
요원이 아니라 의원 뭐 이렇게 해가지고 말을 바꾸면서 지금 이 사태를 키운 건데, 이런 배신자 같은 인간들이 군에도 숨어 있었고, 또 가장 중요한 건 이 국정원 출신의 홍장원. 홍장원은 계엄 당시에는 국정원 1차장이었지만 바로 잘렸죠. 이 사람이 지금 가짜뉴스를 통해서 윤석열 대통령을 올가멜라고 체포 리스트를 윤석열 대통령이 자기한테 불러줬다 이래놓고 지금 말이 계속 바뀌고 있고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이렇게 돼서 지금 이제 공조본의 우종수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은 경찰 수사 권력의 정점에 있는, 이번 사태를 일으킨 경찰 수사 권력의 정점에 있는 사람입니다. 여기 이 네 명은 우리가 반드시 오래오래 기억하고 이들이 나중에 이 사태가 정리가 된 다음에 내란범으로 오히려 역으로 처벌을 받아야 될 그 리스트가 아닐까 생각이 되는데요. 공조본의 우종수가 있고 또 공수처의 오동운이 있습니다. 오동운과 우종수가 조력을 해서 대통령을 체포하고 구금하는 것에 앞장섰다면 불법 체포와 불법 수사를 도와준 그 조력자들은 서부지법에 이 세 명의 판사가 있습니다. 이 판사들의 이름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 두어야 되는데, 제일 처음으로 이순영 판사, 이 체포영장에 군사보호시설도 들어갈 수 있다라는 입법기관이 해야 되는 일을 자기가 판사로서 권한도 없는 사람이 입법부의 역할까지 해서 거기에다 별도 조항을 만들어서 불법 영장을 발부했고, 신한미 이 사람은 이 불법 영장이 실패를 하자 영장의 기간을 굉장히 말도 안 되는 기간으로 늘려줘서 결국은 대통령이 체포되는데 일조를 한 신한미 판사가 있고, 그 다음에 차한경 판사, 말도 안 되는 불법 체포를 가지고 대통령의 구속영장을 발부를 했는데 정말 말도 안 되는 조항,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어 보인다. 딱 그 조항 하나를 가지고 현직 대통령을 체포하는 이런 일이 있습니다. 차은경 판사. 이 세 명은 현직 법조인들 사이에서도 이 세 명의 판결들의 문제가 굉장히 있다. 법적인 문제가 추후에 발생될 것으로 그렇게 예견을 하는 의견들이 다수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도 나중에 반드시 심판대에 올려야 되는 사람들이 아닐까 생각이 되고, 그동안 공수처가 이제 총대를 메고 있었기 때문에 검찰이 뒤에 빠져서 검찰에게 혹시라도 이제 기대를 걸어볼 수 있지 않을까 약간의 희망을 걸었었는데 그게 아니라는 게 이번에 적나라하게 드러났죠. 특수본에 박세현이라는 인물이 있는데 이 사람이 이번 대통령 기소 이 사건의 아주 결정적인 인물입니다. 한동훈의 고등학교 후배라고 하죠. 박세현. 여기 뒤에 지금 한동훈의 그림자가 아른아른거려요. 이 전반적인 배경에 이 수사권 뒷그림자에 한동훈의 그림자가 아른아른거립니다. 심우정 역시 똑같은 인물이었고 오히려 심우정은 굉장히 비겁한 사람이에요. 자기가 총대를 메고 하는 것처럼 해놓고 결국은 이제 검사장 회의까지 다 거친 다음에 결국은 박세현한테 네 맘대로 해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대통령을 기소한 건데, 책임은 지고 싶지 않고 어떻게든 합법적으로 보이고 싶고 하니까 이런 쇼를 벌인 건데 결국 심우정도 나중에 법의 판단을 받아야 될 것입니다. 결국에는 얘네들이 왜 이렇게 윤석열 대통령을 가둬두지 못해서 안달일까? 무엇이 그렇게 겁나기에 이들이 이렇게까지 불법적인 요소가 많고 수사의 정당성을 잃어가면서도 윤석열 대통령을 꼭 가둬두려고 하는 것일까? 결론이 나와 있죠. 검찰이 밝힌 기소 의견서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사안의 중대성을 고려했을 때 윤 대통령이 밖으로 나올 경우 그 정치적 파장이 크기 때문에 이것이 두려워서 윤 대통령을 가둬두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 말은 뭐냐? 윤석열 대통령이 나오면 지금 하고 있는 게 뭐예요? 부정선거 밝히는 거. 결국 이들도 다 부정선거 카르텔과 한 몸으로 엮여 있는 인간들이다 라는 것의 방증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대통령께서 구속 기소됨에 따라 많은 국민들이 침통하시겠지만 이 부분을 부정적인 부분과 긍정적인 부분으로 나눠서 우리가 한번 분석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부정적인 부분은 장기적인 구속 가능성이 있습니다. 최장 6개월까지 영장을 연장할 경우 장기적인 구속이 가능해지고요. 현직 대통령이 피의자 신분으로 구속되었다는 오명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부정적인 부분이고, 또 이런 것을 통해서 헌재 탄핵 심판에 끼칠 악영향이 있습니다. 현직 대통령이 피의자 신분이 되었기 때문에 탄핵 심판에서 불리하게 작용될 여지가 있죠. 그렇다면 반대로 긍정적인 부분은 무엇이 있을까요? 제가 생각하기엔 긍정적인 부분이 조금 더 많습니다. 더이상의 수사가 불가능해진 부분, 특히 이 내란죄로 기소를 했기 때문에 내란죄 부분은 더 이상 수사가 불가능해졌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법의 싸움으로 넘어갔기 때문에 이 사건이 해결되기 위해서는 저쪽이나 우리 쪽이나 시간이 결국 늘어질 수밖에 없고 장기적인 싸움이 되었다. 이 부분은 우리에게 긍정적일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는 부실 불법 수사로 인해 유죄 가능성이 매우 떨어졌다. 대통령을 체포하는 과정에서 그리고 구속영장을 발부하는 과정에서 서부지법이 깊이 관여를 했는데 이 부분은 불법적인 요소가 굉장히 많다고 법조계에서도 의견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수사와 기소의 정당성이 매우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유죄로 판단될 가능성이 매우 떨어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보석으로 석방될 경우 긍정적인 요소가 됩니다. 이 기소 자체가 불공정하고 불법적인 요소가 있기 때문에 대통령 변호인단이 보석 신청을 할 경우 받아들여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나올 경우 우리가 여론을 다시 환기시키고 이 싸움에서 다시 승기를 잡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구속 적부심이 승인될 경우 배신자들을 섬멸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만약에 대통령 변호인단에서 구속 적부심을 신청해서 이것이 승인될 경우 대통령의 구속이 불법적이었다는 것을 법원에서 인정하는 셈이 되기 때문에 검찰과 공수처, 모든 세력 그리고 서부지법까지 한 번에 그 정당성을 잃어버리고 우리가 그들을 섬멸하는 길로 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